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믿지 못하는 사람은 남편이라고 합니다. 어떤 회사에서 지난 몇 년간 사람들이 인터넷에 올린 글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가장 믿지 못할 사람으로 언급된 사람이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또 거짓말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으로 언급된 사람 1등은 이제 친구, 2등은 이제 엄마, 그리고 3등이 또 남편, 이렇게 언급이 되었습니다. 근데 믿지 못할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의 10등 안에 들어간 사람 중에 직업으로 말하면 이제 의사하고 대통령 두 사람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다 가족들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아들, 딸, 이렇게 해서 이제 주로 가족들 사이에서 이제 거짓말이 많이 오갔고, 회사 동료들 사이에서도 거짓말이 많이 오간다, 이런 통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주 만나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거짓말을 더 많이 합니다. 물론 이제 그 거짓말 중에는 악의적인 거짓말은 사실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냥 서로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거죠. 소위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 예쁘냐 이렇게 물어보는 아내에게 안 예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남편은 아마 없을 겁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좋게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가정의 범위를 넘어서 공동체, 교회 공동체, 회사, 좀 더 크게 국가적인 차원으로 가면 이게 아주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간신이라는 게 있지 않았습니까? 권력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첨하는 말, 거짓말을 하는 이런 신하들이 바로 간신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관료들, 정치인들, 심지어는 학자들까지도 있습니다. 또 대통령 자신도 국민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선거철에 정치인들이 하는 말들, 그 중에 상당 부분은 거짓말입니다. 이런 거짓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라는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잠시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거짓말이 국가적으로는 큰 재앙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출산 고령화 문제, 사실 우리나라가 오래전부터 이것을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장 다른 일에 바쁘니까 아직은 괜찮다, 괜찮다 이러다가 이제 지금 큰 위기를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뜻으로 하는 거짓말이라 하더라도 이게 상대방의 내 마음을 잠깐 좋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 거짓말이 오히려 상대방뿐만 아니라 우리 전체를 큰 위험에 빠뜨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거짓말을 하는 400명의 거짓 선지자가 있고 그 거짓 선지자하고 싸우는 참된 선지자 한 명, 미가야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또한 이 악한 일을 일삼던 아합 왕이 죽는 이야기입니다. 22장 전체가 이제 아합이 죽는 이야기인데요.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셔서 아합에게 보내시고 아합을 책망하시고 아합에게 심판의 말씀을 선언하셨는데, 아합뿐만 아니라 아합 집안 전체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아합이 가장 먼저 심판을 받아서 죽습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면 역시 정말 그 죽을 만한 그런 아주 큰 죄를 다시 한번 짓는 모습입니다. 오늘 22장 전체가 지금 이스라엘과 유다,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 연합군이 아람이라는 나라하고 전쟁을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 전쟁 와중에 이제 아합 왕이 죽습니다. 오늘 읽은 1절부터 4절을 보면 이제 전쟁의 배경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2절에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란 이름을 이제 후대 역사가가 아주 싫어했습니다. 이런 사람의 이름은 성경에, 이 당시 성경을 인식하진 않았겠지만 이런 역사책에 기록할 의미가 없다라고 해서 이제 이스라엘의 왕 정도로 표현을 했는데 바로 아합을 가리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남왕국, 북왕국 이렇게 갈라지지 않습니까? 갈라진 뒤에는 사이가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서로 전쟁도 하고 이러는데 이 아합 왕 시대에 두 왕국이 사돈관계를 맺습니다. 그래서 남왕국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딸 아달랴, 이 두 왕자 공주가 이제 결혼을 합니다. 열왕기하 8장 18절 보면 나오는데요. 이것 때문에 이제 이 남왕국 유다 집안에 엄청난 재앙이 이제 일어납니다. 아합 집안하고 혼인관계 맺은 것 때문에 엄청난 재앙이 일어납니다만, 요 당시에는 이제 두 나라가 관계가 좋아져서 서로 자주 만나고 오늘 본문처럼 연합을 해서 함께 전쟁을 합니다. 아람이 이제 아람이라는 나라, 북왕국 이스라엘 위쪽에 있는 다메섹이 수도인 나라죠. 이 나라가 북왕국 이스라엘의 땅인 길르앗 라못 땅을 침략해서 빼앗아갑니다. 그러니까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남왕국 유다 왕 여호사밧의 도움을 받아서 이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다시 되찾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호사밧이 승낙을 합니다. 남왕국 유다 왕이 승낙을 해서 두 나라가 연합을 해서 이제 전쟁을 시작하는데, 5절 말씀을 보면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한번 물어봅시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합니다.
이 여호사밧은 아합 가문하고 사돈관계 맺은 것 빼고는 정말 선한 왕이었습니다. 선한 왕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게 너무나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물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선지자 400명을 이제 불러 모았습니다. 6절 말씀 보시면 그들에게 400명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이 400명 선지자들이 뭐 지체 없이 가서 싸우십시오. 왕의 손에 넘길 것입니다. 왕이 이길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 사람들의 목적은 뭡니까? 이 왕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거죠. 왕이 전쟁하기로 결정했는데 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말을 못하는 겁니다. 왕이 결정한 거 무조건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주는 역할을 할 뿐이지 하나님의 뜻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40명이 이렇게 한꺼번에 다 좋다고 하니까 이게 좀 의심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호사밧이 7절을 보면 이 사람들 말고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이렇게 이제 다른 선지자한테 좀 물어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8절에서 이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하기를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가 있는데 이 사람에게 여호와께 물을 수도 있는데 자기는 묻기가 싫다 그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않고 좋은 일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합니다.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이 미가야라는 선지자는 자기한테 좋은 말 해주는 경우가 없다. 잘못했다, 책망하고 그러다 벌 받는다 이런 이제 말만 하는 거죠. 엘리야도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그런 말, 아합은 그런 말 듣는 게 당연한데 그런 말 듣기가 싫어서 미가야는 부르지 않습니다. 내가 미워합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이 40명 선지자들을 400명이죠. 400명 선지자들을 부를 때 이제 미가야는 부르지 않고 선지자들만 불렀던 겁니다. 그러니까 8절 마지막 부분 보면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게 여호사밧이 아합보다 훨씬 훌륭한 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 흉하든지 길하든지 다 받아들여야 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이제 선지자를 대하는 아합과 여호사밧의 차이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합은 자신에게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일만 예언하는 선지자 미가야를 미워했습니다. 이 아합은 이전에도 엘리야가 비가 오지 않는다라고 예언할 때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은 선지자를 존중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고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관심이 하나도 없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과는 관계없이 그냥 자기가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그냥 그 왕이 좋아하는 대로 그냥 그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면에 여호사밧은 흉한 일을 예언하는 선지자를 부르자라고 제안을 하고 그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사밧은 선지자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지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이 두 사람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이 전쟁에서 아합은 죽고 여호사밧은 이제 간신히 살아 남아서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여호사밧의 주장 때문에 선지자 미가야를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이에 그 선지자들이 이제 10절, 11절을 보면 이 집단적으로 자기들이 지금 말한 것이 옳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앞장서서 전쟁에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실 겁니다. 이게 지금 400명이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와중에 이제 미가야가 와서 예언을 할 거 아닙니까? 이런 이제 다 좋다고 하는데 지금 미가야가 와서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참 아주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13절을 보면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미가야에게 충고를 하는 거죠. 충고를 하기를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예언하니 청하건대 당신도 그들 중에 한 사람처럼 말하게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저를 이렇게 길하게 말하는 사람들처럼 말하십시오. 그게 좋습니다. 그게 당신을 위해서나 뭐 왕을 위해서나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겁니다. 이 보면 이게 지금 선지자뿐만 아니라 이 미가야를 부르러 간 이 아합의 신하도 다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뜻은 별로 관심이 없고 그냥 아합의 눈치만 지금 보는 겁니다. 그 아합이나 아합 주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 아무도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 없고 왕의 비유만 맞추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미가야가 하는 말이 14절 말씀, 미가야가 이르되 살아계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내게 말하시는 대로 내가 말하겠다. 아합을 좋게 하기 위해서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이게 참된 선지자의 기본 자세입니다. 주변에서 뭐 아무리 한 목소리로 길한 좋은 얘기를 하고 있어도 그와 반대되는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전하는 사람의 자세가 바로 선지자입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러다가 목숨을 잃는다 하더라도 그냥 목숨 잃을 각오도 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은 이제 좀 복잡한 과정이 있습니다만 미가야는 전쟁에 나가면 패배하고 왕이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전합니다. 17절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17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군대가 목자 없는 양처럼 된다. 그래서 무리에게 주인이 없다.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 지금 주인, 목자가 죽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머지 군인들은 다 그냥 전쟁 그만두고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패하고 아합 왕도 죽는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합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전쟁에 나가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고 전쟁을 그만뒀어야 되는데 그랬더라면 쓸데없이 전쟁하느라고 수고할 필요도 없고 자기의 목숨도 건질 수가 있었습니다만 아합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거부하고 전쟁하러 나갑니다. 18절에서 아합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거 보십시오. 이게 뻔합니다. 내가 저놈이 저럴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미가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듣지 않겠다, 무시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왕이 이렇게 선지자를 무시하니까 거짓 선지자도 나서서 미가야를 이제 박해합니다. 그래서 24절을 보면 시드기야라는 이 거짓 선지자가 나서서 미가야의 뺨을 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있다. 내 말이 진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거짓 선지자가 참된 선지자를 때리고 책망하는 이게 우스운 꼴이 일어납니다. 이게 사실은 누구 때문입니까? 아합 때문이죠. 아합. 선지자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권력자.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높은 사람인 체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다 자기에게 충성하게 만드는 이런 어리석은 왕 때문에 사람들이 다 왕에게 아부하느라고 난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권력과 돈을 앞세워서 진리를 말하는 사람들을 이제 박해하고 또 막 권력자들 부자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진리를 외면하는 이런 사람들.
시드기야가 이렇게 미가야를 때리고 박해하니까 아합 왕은 이제 미가야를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25절을 보면 이제 자기를 감옥에 가두는 아합에게 미가야가 말합니다. 미가야가 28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왕은 평안히 돌아오지 못한다 하는 뜻입니다. 당신이 죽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아합은 전쟁에서 죽고 이스라엘은 패배한다. 하나님의 뜻이다. 반드시 실현된다. 그래서 이게 지금 미가야는 감옥에 갇히는 상황에서도 굽히지 않고 당신은 죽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한 겁니다. 아합은 좋은 소리만 듣고 싶어서 나쁜 말하는 선지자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근데 감옥에 가둔다고 해서 이게 나쁜 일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나쁜 일을 막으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을 감옥에 가둔다고 해서 나쁜 일을 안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합은 미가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전쟁터로 갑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을 따라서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합이 이제 자기가 죽을 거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으니까 그게 아무래도 마음이 걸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아합이 변장을 하고 갑니다. 자기가 왕이 아닌 것처럼 지금 꾸미고 전쟁터로 가는데 변장을 해도 그 죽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선지자를 가두어도 소용이 없고 변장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네, 22장 이제 마지막 부분 보면 34절, 35절을 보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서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에 맞춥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쏜 화살이 아합에게 맞고 아합은 거기에서 죽습니다. 이게 천천히 죽습니다. 근데 이 전쟁이 워낙 맹렬하니까 뭐 전쟁터 바깥으로 나갈 수도 없고 활에 맞아서 천천히 죽습니다. 지금 아합은 왕에게 죽거나 뭐 군대의 장수에게 죽으면 그나마 좀 떳떳한 죽음이거든요. 근데 이건 그냥 이름 모를 한 병사가 쏜 그런 화살에 맞아서 수치스럽게 죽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심코 쏜 화살에 죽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게 어떤 사람의 의지로 죽었다는 게 아닙니다. 아합을 죽이려고 쏜 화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아합이 죽습니다.
그리고 아합의 시신을 씻을 때 개들이 와서 아합의 피를 핥았다 하는 말씀이 37절, 38절에 나옵니다. 사마리아 못에서 씻는데 개들이 와서 그의 피를 핥았고 거기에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다. 이게 아주 좀 지저분한 곳에서 시신을 씻고 거기에 개들이 와서 피를 핥아먹고 하는. 근데 열왕기상 21장 19절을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묵상한 말씀이죠. 나봇의 포도원 사건 때 개들이 아합의 피를 핥을 것이다. 이런 예언이 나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아합에게 예언한 그 말씀대로 이제 이 아합이 죽고 아주 수치스럽게 죽습니다. 아합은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다가 결국 이렇게 아주 수치스럽게 죽고 말았습니다. 지금 아합은 이세벨과 결혼하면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 말씀 거역하다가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미가야 선지자 앞서서 엘리야를 보내서 아합의 죄를 책망하고 여러 차례 경고를 했습니다만 이런 경고를 계속 무시한 겁니다. 경고를 무시하고 이 흉한 일, 길한 게 아니니까 다 무시하다가 결국 아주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던 아합은 끝까지 이렇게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죽었고, 그리고 엘리야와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너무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하면 이게 아주 우리 자신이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칭찬하는 소리, 우리가 다른 사람 칭찬하는 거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만 우리 자신은 칭찬하는 소리를 너무 좋아하면 그것 때문에 우리 자신이 망가질 수가 있고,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만 하도록 만들어버리면 나 자신을 결국 망가뜨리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나쁜 소리 할 때도 기쁘게 받아들여서 얼마든지 사람들이 나에게 나쁜 소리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자세로 살아야 하고, 사람들이 나쁜 소리 할 때 그 사람을 탓하고 그 사람 원망하기보다는 자신을 고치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무서운 말씀들 참 많지 않습니까? 그 무서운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이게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거다, 또는 다른 사람을 향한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자신을, 나를 향한 말이다, 이렇게 우리가 늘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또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흉한 소리, 흉한 소리 하는 것을 우리가 늘 그렇게 할 수만 없겠습니다만 주저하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 말씀대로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네가 죄를 졌다. 이 죄에 대한 벌은 이거다라고 우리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생명으로 이끌고 우리가 속한 이 사회와 이 나라도 생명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위탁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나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아야 하고, 그래서 이 말씀대로 살아야 하고, 또 이 말씀 그대로 선포할 때 이 세상에 희망이 있고 세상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또 담대하게 말씀 그대로 선포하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희망이고 또 우리 자신이 사는 길입니다. 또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말씀 잘 받아들이고 또 말씀 그대로 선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면 절망이고 죽음이오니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불의한 세력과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이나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숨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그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의 말씀을 두려움 없이 세상에 선포하여 이 세상을 생명과 진리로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